생후 일, 이 주 된 새끼 고양이 키운 지 이 일째 이야기입니다. 일 일차 밤에 보니 몸에 벼룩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빗질을 했는데 벼룩들이 빗질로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동물병원에 가서 간단한 검진도 받고 벼룩 제거약도 발랐습니다. 야생고양이에게는 흔히 있는 벼룩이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솔질을 해도 나오지 않던 벼룩들이 약을 바르니 스스로 나와 죽었습니다. 목욕을 못 시키니 지금은 밥 먹고 나면 물티슈로 몸을 닦아줍니다. 기생충약과 면역주사 맞으러 다시 오라고 하더군요. 분유보다 이유식이 더 낫다고 해서 이유식을 먹이기 시작했습니다. 의사가 추천한 이유식과 첫째 날 구입한 분유를 함께 먹이고 있습니다. 모든 게 처음이라 얼마를 먹여야 할지 어떻게 먹어야 할지 배워가며 키우는 중입니다. 그릇에 담아주니 회색은 잘 먹는데 저 호박은 잘 못 먹더군요. 많이 먹여야 한다는 중압감이 계속 있어 식사 시간마다 고민을 많이 합니다. 손가락에 묻혀서 먹이니 두 녀석 다 잘 먹더군요. 오늘까지 사 일차인데 지금은 그릇에 담긴 음식을 먹고는 있지만 그래도 손가락으로 다 먹여줘야 합니다. 한창 어미의 보살핌을 받아야 할 시기인데 볼 때마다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지금은 배변은 스스로 알아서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서툴러 밥 먹이고 분유 먹이고 솔질하면 정신이 없습니다.
이 일차부터는 식사 후 저렇게 산책을 시킵니다. 깨어있을 때도 그냥 저렇게 돌아다니게 밖에 내어둡니다. 이름을 정했습니다. 누나 할 때 나나입니다. 이 녀석은 니니입니다. 둘 다 여자아이라 제 아내가 언니 누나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유아묘 키우신 경험이 있으신 분은 조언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